어, 이번에 고베시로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 이 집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사실 이 집 공짜로 받은 거거든. 남들 다 한다는 코인에 어줍잖게 손댔다가 이십 대에 모은 내 전재산이랑 부모님 돈까지 크게 잃는 바람에 도망치듯 집에서 나왔어. 음, 근데 공짜집이라고 해서 그렇게 낡지도 않았고 집이 꽤나 넓어서 집 자체는 나름 만족해. 처음엔 집을 공짜로 준다길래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더라고. 집주인을 처음 봤을 땐 이 사람 조금 이상한가? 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. 심하진 않았지만 냄새도 나고 눈도 조금 어색하게 뜨고 무엇보다 얼굴에 뭘 바른 건지 이런 표현은 좀 그렇겠지만 시체처럼 핏기 없이 하얬어. 그래도 집 자체는 엄청 좋아. 이 층 구조에 목재로 된 전형적인 전원주택이거든. 이 층으로 향하는 계단이랑 벽이 조금 물컹거린다는 것만 빼면 인테리어도 나름 최신 스타일로 되어 있었고 그것도 마음에 안 들면 싹 새로 해주겠다면서 주인은 내가 빨리 들어와 주길 바라는 눈치였어. 나도 그게 궁금해서 집을 다 둘러보고 나온 다음 조심스럽게 물어보긴 했어. 왜 이렇게 좋은 집을 공짜로 넘기려고 하세요? 그것도 땅까지. 혹시 이 집에 어떤 사건 같은 게 있었나요? 솔직히 말해주셔도 됩니다. 그랬더니 집주인은 멋쩍게 웃으면서 자세히 말하지 못하는 사정이 있긴 하지만 사고와는 관련이 없다고 하고는 결국 이유를 말해주진 않더라. 조금 무서웠어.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이 집을 넘겨받을 때 꼭 지켜줘야 하는 약속이라고 해야 할까, 조건 같은 게 있었고 난 그걸 모두 지킨다는 약속하에 여길 받은 거거든. 조건은 단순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좀 이상한 것 같아. 한번 집을 받기로 약속했으면 취소할 수 없고 죽을 때까지 이사하지 않고 평생 여기서 살아야 하는 거랑 삼 일 이상 집을 비우면 안 된다는 게 조건이야. 사실 내가 집 밖으로 자주 나가는 스타일은 아니라 생각보다 어려운 조건은 아닌 것 같아 별 생각 없이 알았다고 했지만 지금은 조금 후회 중이야. 그러게, 정말 왜일까? 그리고 집 뒤에는 오래되고 작은 우물이 하나 있는데 그 우물은 손대지도 가까이 가지도 말아달라고 하는 거 보면 분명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긴 했던 것 같아. 하, 너무 과장된 생각인 걸까? 그리고 여기에 온 걸 가장 후회하게 만드는 건 밤만 되면 산에서 알 수 없는 뭔가가 온다는 거야. 모르겠어. 모든 게 혼란스러워. 이 집에서 내가 평생 살아갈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을 하면 너무 무서워져서 심장도 빨리 뛰어. 물릴 수는 없는 거겠지.
밤에 내려온다는 건 뭐랄까, 집 뒤에 산이 있는데 거기서 뭔가가 와. 나도 무서워서 직접적으로 본 적은 없지만 축축하고 기분 나쁜 느낌이야. 처음엔 아주 멀리서 시선 같은 게 느껴지는 정도였지만 점점 가까이 오는 것 같아. 언젠간 그게 현관을 넘어서 일 층을 넘어서 내가 숨어있는 이 층까지로 오면 어떡하지? 모르겠어. 이제는 포기했어. 나갈 수 없어. 그때였을 거야. 내가